깍깍깍 깍깍깍 깍깍깍. 유치부 어린이들, 삐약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나요? 전도사님이 통역해 줄게요. 깍깍깍 유치부, 깍깍깍 어린이, 깍깍깍깍 반가워요. 깍깍깍깍깍깍깍깍깍깍. 삐약이가 찬양 하나를 하고 싶대요. 들어보세요. 깍깍깍깍깍깍깍깍깍 깍깍깍 깍깍깍깍깍 깍깍깍깍깍 깍깍깍깍깍깍. 전도사님이 한번 불러볼게요. 딱딱한 계란 속에서 병아리가 나온 것처럼 삐약삐약삐약 돌무덤 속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죠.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주일이에요. 우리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게요. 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가족들을 축복하며 함께 찬양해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아멘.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하기 원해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아멘. 우리 옆에 있는 가족들에게 사랑해요, 축복해요 라고 한번 말해볼까요? 사랑해요, 축복해요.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온 맘 다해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릴게요. 하나님, 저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난 오늘도
주님을 닮아가요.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온 힘 다해 찬양해요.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아멘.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이 시간 드려요. 받아주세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이 시간 부활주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저희가 집에서 예배하지만 그래도 저희의 예배를 기뻐하시고 받아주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저희에게 새로운 소망을 주셨어요. 그 사랑에 감사하는 오늘 주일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 들을 때도 깨닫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6절 말씀이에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마가복음 16장 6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 귀 쫑긋하고 잘 들어볼게요.
으아, 으아, 이나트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다니.
그러게 말이야. 친구야, 친구야. 정말 슬퍼. 너도 많이 슬프구나.
정말 많이 슬퍼. <laughs>
그래, 그래. 위로해줄게.
와, 여러분, 악어의 눈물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으아, 나도 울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다니. <laughs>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어? 그런데 저기에도 한 여인이 울고 있어요. 왜 울고 있는 걸까요? 가서 물어봐야겠어요. <laughs> 왜 울고 계세요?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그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단다. <laughs> 사람들이 예수님께 침을 뱉고 때리고 모욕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결국에 저 무서운 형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셨다. <laughs> 으아, 맞아요. 그래서 나도 많이 슬퍼요, 슬퍼요, 슬퍼요. <laughs>
그래. 자, 그래도 이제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서 향품을 샀단다. 이걸 들고 무덤에 가야 하는데. 자, 양돌아, 너 저 큰 돌을 좀 옮겨줄 수 있겠니?
저는요, 예수님 돌아가시고 너무 슬퍼서 많이 울어서 힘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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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그러면 토끼야, 너가 저 돌을 좀 옮겨줄 수 있겠니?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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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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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미안해요. 나는 달리긴 잘하는데 돌 같은 건 못 옮겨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러면 악어야, 악어야, 너가 저 돌을 좀 옮겨줄 수 있겠니?
나는 이렇게 입이 크지요. 그런데 손은 너무 작아요. 그래서 나도 저 돌을 옮길 순 없겠는데요. 저렇게 큰 돌을 내가 어떻게 옮겨요? 미안합니다.
그래도 가봐야겠지? 누가 우리를 위해 저 큰 돌을 옮겨줄 수 있을까? 그래도 우리 가봅시다. 그래요, 그래요.
따다다단, 따다다단.
아니, 이게 웬일이야? 여보시오, 여보시오. 당신은 로마 군인 아니요? 아니, 여기 모자는 여기 떨어져 있고. 여보시오, 일어나시오. 아니, 지진이라도 났나? 어떻게 저 큰 돌이 저렇게 옮겨져 있는 거지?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안으로 들어가 봐요. 예수님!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 보셨나요? 예수님!
누구세요?
두려워하지 말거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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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가 여기 계시지 아니하느니라. 너희가 못 박은 나사렛 예수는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gasps>
네? 정말요? 예수님께서요?
그래, 보거라. 여기 누우셨던 곳을 보거라. 여기에 없지 않느냐. 그는 살아나셨느니라. 어서 이 소식을 전하도록 가거라.
네, 네, 알겠어요. 와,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께서 살아나셨대요. 우와, 예수님, 예수님, 베드로, 베드로. 음? 영어로 해야 알아듣나 봐요. 피터, 피터.
아니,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떠시오?
아, 우리 예수님이 살아나셨대요.
네? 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으셨소.
아, 제가 무덤에 갔는데요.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됐어요. 예수님이 살아계셨어요. 무덤에 아무도 있지 않았어요. 천사가 저에게 나타나서 말해주었죠.
그래? 그렇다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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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네, 네, 무덤이 빈 무덤이었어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두 제자에게 보이시고 또 11 제자에게 보이셨어요.
평안할지어다. 아, 예수님! 그래, 그래. 평안할지어다. 자, 제자들아 듣거라. 내가 다시 살아났느니라. 예수님, 예수님! 어떻게 이렇게 다시 살아나셨죠? 우리 예수님 맞나요? 예수님 맞나요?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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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아, 예수님 맞으시네요. 그래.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어요. 저 살고자 예수님을 버리고. 그런데도 이렇게 저희를 찾아와 주시다니요. 내 양을 먹이도록 하거라. 예수님, 잘못했어요. <laughs> 자, 제자들아, 이 기쁜 소식을, 내가 다시 살아났다는 이 좋은 소식을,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도록 하거라. 땅 끝까지 가서 이 소식을 전하도록 하거라.
네, 네, 예수님, 알겠어요. 땅 끝까지 이 기쁜 소식을 전할게요. 와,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어.
아, 함께 찬양해요. 딱딱한 계란 속에서 병아리가 나온 것처럼
삐약삐약삐약 돌무덤 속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죠. 딱딱한 계란 속에서 병아리가 나온 것처럼
삐약삐약삐약
돌무덤 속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죠.
아멘.
여러분, 여러분,
나는 다시 살아서 이렇게 하늘나라의 보좌 오른쪽에 앉아 있답니다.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다시 살아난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는 주일이 되기를 바래요.
간절히 축복합니다.
유치부 어린이, 멋진 어린이, 우리 예수님 말씀 잘 들어보았어요? 네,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다시 살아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 십자가 고난과 그리고 죽으심 그리고 다시 살아나심을 믿으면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큰 축복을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생명책에다가 우리의 이름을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렇게 하늘나라에 계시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고 난 다음에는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해주고 계세요. 자, 우리 하나만 기억할게요. 어떤 거 기억하냐면요. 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다시 살아날 거예요. 살아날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지옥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아버지가 계시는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새로운 소망을 주시고 새로운 삶을 주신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을 찬양하며 우리 예수님을 즐겁게 높이며 경배하는 주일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자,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구원해 주시고 저희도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따라 걸어갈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릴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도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큰 기쁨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 준비한 헌금을 드릴게요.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찬양 함께 부르면서 드릴게요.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이 헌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예쁜 꽃이 하늘나라 예쁜 꽃이 되게 하세요. 아멘. 헌금을 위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해요. 이 시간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어요. 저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는 하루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리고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타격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깍깍, 삐약아, 할 말 있어? 깍깍. 우리 삐약이가 유치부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대요. 전도사님이 해석해 줄게요. 깍깍깍, 유치부 깍깍깍 어린이 깍깍깍깍 반가워요. 깍깍깍깍깍 예배하는 깍깍깍 어린이 깍 정말 깍깍깍 예뻐요. 오늘도 예배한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해요.